내릴 강 이렇게 써가지고요. 우리에게 내려오시는 주님을 기다리는 절기입니다. 이 말에는 주님께서 하셨던 일, 주님께서 이 땅에 오신 그 목적, 그것을 함께 기다리고 그것을 기리는, 기억하는 것을 포함합니다. 주님께서 하시는 일은 우리에게 오시는 것입니다. 우리의 할 일은 오시는 주님을 기다리는 것입니다. 자, 그래 기다리는 건데 무엇을 위해서 기다리는가? 이거에 대해서 우리가 한번 오늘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대강절은 우리 주님이 탄생한 그날을 축하하고 감사하는 그 성탄절을 기다리는 기간이잖아요. 그러니까 예수를 기다리는 시간입니다. 그런데 그냥 기다린다, 그냥 가만히 앉아서 기다린다 그런 의미는 아닙니다. 기다린다는 것은 시간을 보낸다는 뜻이 같이 들어있죠. 그러니까 시간과 항상 밀접하게 이게 접해져 있는 것이 바로 기다림입니다. 그래서 그 시간을 빼놓고 기다림을 이야기할 수가 없습니다. 그 어떤 목적을 이루기 위해서 시간을 보내는 것을 기다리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기다림 자체에는 딱히 우리가 할 일이 없어요. 기다리는 것 자체만 놓고 보면 그냥 시간을 보내는 것 이렇게 생각할 수 있죠. 그러니까 기다림에서 더 중요한 거는 목적이에요. 무엇을 기다리는 건가 이게 중요해요. 자, 추워요. 요즘 겨울이 돼서 <laughs> 갑자기 훅 추워졌습니다. 난방이 이제 시작했잖아요. 난방을 키면 따뜻할 때까지 걸리는 시간이 있죠. 그러면 난방을 켰네요. 우리가 할 수 있는 게 뭘까요? <laughs> 아무것도 없어요. 그냥 가만히 방바닥 계속 만지면서 야 이거 언제 불 들어오냐 막 이렇게 하죠. 요즘은 그 시간도 아까워서 그 IoT 이런 것처럼 예약도 잘 돼 있어요. 귀뚜라미 이런 것 같은 뭐 그런 것처럼 우리는 그냥 지역 난방이라 그런 게 안 돼요. 개별 난방이 아니어서 안 되는데 뭐 어디 집은 딱 인터넷이나 뭐 이렇게 앱으로 딱 하면 나 몇 시에 들어가니까 이게 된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야, 되게 좋다. 근데 이제 그래서 항상 외출로 해놓든가 이렇게 해놓죠. 그 에어컨에 그 콘센트에 끼는 IoT 콘센트라고 있더라고요. 그게 뭐냐면 앱으로 전원을 끼고 끄고까지도 할 수 있고 더 나아가서 에어컨 온도까지 조정이 되더라고요. 그거를 설치했어요. 그 뭐 만 얼마 하는 거 그냥 딱 껴서 해놨더니 너무 좋은 거예요. 온도도 정해줄 수 있고 시간 정해져 있고 제일 중요한 거, 여름에 제일 뭐가 걱정돼요? 전기료잖아요. <laughs> 전기를 얼마나 썼는지 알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에어컨을 얼마큼 틀어서 전기값이 얼마큼 나오냐가 대략 계산이 돼요. 생각보다 전기세가 많이 안 나오는 걸 보고 굉장히 위안을 이제 받으면서 아내랑 킬까? <laughs> <laughs> 했었어요. 우리 막내 녀석은 조금만 더우면 탁 쳐가지고 에어컨을 착 <laughs> 뽀로롱 하고 생각하면 켜요. 그리고 그 에어컨 앞에 앉아 있는데, 이제 그만큼 우리가 기다린다는 거는 시간이 이제 내포되어 있죠. 그러다 보니까 목적을 잃어버릴 때가 있어요. 왜 기다리냐? 무엇을 기다리냐? 그냥 가만히 앉아서 아무것도 안 하고 그냥 되게 소극적으로 그냥 무의미하게 기다리는, 그렇게 우리가 기다림에 대해서 생각할 수가 있는데 그게 아닙니다. 기다림은 목적이 정말 중요한 거예요. 무엇을 기다리냐? 그럼 기다리는 동안 우리는 무엇을 해야 할 것인지 성경은 또 오늘 본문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자, 성경에서도 이 기다림에 관련된 말씀이 굉장히 많죠. 이름 자체, 신약, 구약 자체가 벌써 기다린다는 뜻이에요. 이 약이 약속하다 할 때 약이거든요. 약속. 그러니까 약속은 이루어진 약속도 있지만 이루어질 약속도 있죠. 그러니까 성경은 이미 우리에게 이루어진 약속에 대해서도 이야기하고 이루어질 약속에 대해서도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당장 지금 우리가 당장 이루어질 약속도 있고 아직 먼 미래에, 그러니까 우리가 언제일지 정확하게 모르는 그 시간에 이루어질 그런 약속들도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성경을 보면 수만 가지의 약속들이 있고 그걸 이제 예언이라고 표현을 하죠. 그러니까 예언이라고 하는데 그 예언의 대부분은 약속입니다. 약속이 이루어질 것인지, 이루어진 것인지, 아니면 이루어지지 않을 것인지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 또 우리가 말씀, 우리가 기도를 통해서, 또 우리가 수만 가지의 우리가 그 가르침과 그 교훈들을 통해서 우리가 알아갈 수가 있는데, 우리 성경은 그 약속들에 대해서 굉장히 선명하게 잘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자, 우리가 성경에서 보면 아무리 힘겨워도 약속이 이루어지는 것을 본다면 기다리는 것은 헛되지가 않죠. 그러니까 기다림이 그렇게 괴롭지가 않습니다. 아, 이거 기다릴만 하구나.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이게 계속 기다려야 되는 게 문제인 거예요. 이게 힘든 거거든요. 밥 먹을 시간, 12시에 밥 먹습니다. 그러면 12시까지. 우리 학교에서 수업 들을 때 지루해도 어떻게 해요? 에이, 쉬는 시간은 옵니다. <laughs> 쉬는 시간은 와요. 예전에 운전하고 어딜 갈 때 아이들이 지루하잖아요. 노는 것도 한두 번이 한 10분, 20분이지. 그래서 이제 우리 아들 녀석들은 나름 그래도 운전을 멀리 갈 때 차를 잘 타는 편인데도 요즘 들어서 이제 큰 녀석이 물어요. 아빠, 얼마나 걸려요? 다 왔어. 아빠는 맨날 다 왔다 그래요.
<laughs> 또 조금 있다가 1분도 안 돼서 아빠 얼마나 남았어요? <laughs> 다 왔어, 다 왔어. 그 막내 녀석 그 동화책을 보니까 1시간 남았어라는 책이 있더라고요. 내용이 그거예요. 아이가 뒤에서 아빠한테 아빠 얼마나 남았어요? 1시간 남았어. <laughs> 1시간은 말이야. 그래서 아버지가 계속 설명을 해요. 할머니랑 뭐하고 노는 시간이야. 친구들이랑 뭐하고 노는 시간이야. 그 장면이 딱 넘어가요. 그 뒤에 아빠 얼마 남았어요? <laughs> 1시간 남았어. 1시간은 말이야. 이러면서 계속 그 설명하는 장면이 나오면서 아, 그렇구나. 이게 저랑 굉장히 가까운 분 한 분이 고등학교 때 수업 시간에 시계가 없어서 맨날 앞에 있는 애한테 야, 얼마 남았어? <laughs> 얼마 남았어? 계속 물었대요. 그러니까 친구가 너 45초마다 한 번씩 묻거든. <laughs> 그런 얘기를 했다는 겁니다. 저랑 굉장히 가까이 사는 사람이에요. 그런데 이제 그 얘기를 하면서 이게 기다리는 게 되게 지루하다. 지루하죠. 45분 기다리는 것도 지루해요. 1시간 기다리는 것도 지루한데 이게 이 예약 없이 이게 언제까지 기다려야 될까? 이것 때문에 굉장히 힘들고요. 그리고 급해요. 우리가 원하는 시간과 하나님이 원하는 시간이 조금 다를 때 굉장히 힘듭니다. 자, 그러나 날씨같이 계절 같은 기다림은 우리가 아무리 발버둥 친다 해도 봄이 그냥 훅 겨울을 뛰어넘고 찾아오거나 여름이 훅 지나가고 가을이 오지 않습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거기 그 주보에 쓴 글에도 그냥 무작정 버티는 게 아니라 우리가 지나쳐야 하는 시간들, 그 기간들이 있다면 그 기간 안에 우리가 꼭 보내야 하는 시간들에 어떤 자세, 어떤 태도를 가지고 기다리고 시간을 보내야 하는가. 우리가 정말 성경에서는 무엇을 얘기하고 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자, 말라기서 오늘 본문 3장 1절과 3절까지는요. 1절은 자, 아직 오지 않은, 그러니까 모든 사람들에 대한 약속이에요. 구원에 대한 약속. 하나님이 모든 인류를 구원하실 거다에 대한 약속이고, 2절과 3절은 똑같은 예언의 미래에 대한 약속인데 구원받은 사람들에 대한 약속이에요. 이 두 가지가 다릅니다. 그러니까 1절과 3절 안에 1절은 모든 인류를 구원할 것이다. 모든 인류를 향한 하나님에 대한 약속이고, 2절 3절은 그럼 구원받은 백성들을 앞으로 어떻게 그 시간을 보내야 될 것이다. 이것에 대한 약속입니다. 그러니까 말라기서는요, 이 성경은 신약 성경, 구약 성경을 그냥 이렇게 그냥 짜집기처럼 붙여놓은 것도 아니고 시간별로 이렇게 편집한 게 아니잖아요. 말라기 구약 성경도 이 창세기부터 말라기서까지 놓을 때 굉장히 많은 생각을 했고 전 정말 기가 막힌 편집이라고 봐요. 편집이라는 게 내용을 짜집기 한 게 아니라 순서 배열을. 말라기서는 그냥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하나님, 언제 우리를 구원하실 겁니까? 하나님, 언제 우리를 구원하실 겁니까? 이걸로 구약이 끝나고 마태복음 뭘로 시작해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시는 걸로 시작합니다. 이게 기가 막혀요. 소름 돋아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우리를 언제 구원하실 겁니까? 이스라엘 사람들이 이스라엘을 언제 구원하실 거예요? 하고 이렇게 말라기서에서 외치면서 딱 끝나는데 하나님은 신약에 딱 넘어오시면서 이스라엘뿐만 아니라 온 인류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셔서 요한복음 3장 16절에 하나님께서 세상을 사랑하셔서 독생자를 주셨고 그를 믿는 자마다 누구나 멸망치 않고 구원을 받을 것이다 라고 구원을 선포하십니다. 그러니까 이게 정말 기가 막혀요. 그러니까 그 약속이 쭉 이루어지는 건데 하나님이 말라기서에 답을 주셨어요. 모든 인류를 내가 구원할 것이다. 그 구원자가 이 땅에 올 거고 그 구원을 받은 사람들은 2절 3절에 어떻게 될 거다. 지금 그 이야기를 합니다. 자, 우리가 하나님을 기다리는 그 기다림, 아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기다림을 통해서 하나님이 모든 인류를 구원하신다고 그랬잖아요. 대강절은 뭐라고 그랬어요? 성탄을 기다리는 절기. 그렇다면 우리는 그 구원의 약속이 이루어졌죠. 우리는 약속을 이미 이룬 사람들이에요. 그러면 1절을 어떻게 봐야 될까? 아직 약속이 이루어지지 않은 사람들이 있죠. 우리는 이루어진 약속이지만 이루어질 약속이 있는 사람들이 있어요. 아직 믿지 않는 사람들. 예수를 구주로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는 아직 그 구원의 약속이 이루어지지가 않았고, 성탄은 예수님이 그냥 이 땅에 온 것, 아기 예수를 기념하는 날이 아니라 그날만 기념하면 안 돼요. 그 성탄의 의미를 정말 잘못 생각하는 거예요. 그러면 올해가 2021년이죠. 그러면 초를 2021개를 꽂아서 <laughs> 예수님의 생일을 축하합니다, 이걸 해야 될까요? 아니에요. 성탄은 우리에게는 이미 오신 예수님이잖아요. 나를 구원하신 주님, 내가 그 구원의 주님을 믿었기 때문에 예수님이 이미 나에게 오셨어요. 근데 진정한 성탄이 아직 안 오신 분들 있죠. 크리스마스는 그냥 축제의 날, 야 성탄절 막 그냥 이렇게 추리 만들고 선물 주고 막 클럽에서 빵빵빵빵 노래 나오는 그 1년 내내 가장 막 페스티벌 같이 나오는 그런 날이지만 진정한 의미의 성탄이 아직 예수님이 오시지 않은 사람들이 있어요. 그 사람들을 위해서 이미 예수님이 오셨고 약속이 이루어진 자들이 아직 약속이 이루어지지 않고 아직 예수님이 오셔야만 하는 그들을 위해서 복음을 전하고 어려운 사람들을 돕고 기도하는데 특별히 집중하는 기간이 바로 대강절입니다.
그러니까 1절에 보면 예수님이 온 인류를 내가 구원할 것이다. 우리에겐 이미 이루어진 약속입니다. 그게 2절 3절이에요. 뭐냐면 예수님은 이 땅에 오셔서 불로써 연단하는 금과 같이 만드는 그 연단하는 자고, 그 다음에 잿물처럼, 그러니까 우리로 얘기하면 그 피존이 아니라 뭐지 그거? 빨래, 세제예요. 세제가 돼가지고 우리를 깨끗하게 빨아주시는 분이 예수님이신데, 우리가 예수님의 구원의 십자가 은혜, 피 묻은 구원의 보혈의 피로 그렇게 됐잖아요. 이미 우리는 죄가 깨끗해졌어요. 그 존재가 되었단 말이에요. 2절에. 그래서 3절에 예수님께서 그렇게 예수님의 십자가 구원의 은혜로 깨끗하게 된 자들이, 그 자들이 깨끗하게 된 그 자들이 예수님이 그렇게 만드신 목적대로 정말 우리가 최선을 다해서 다른 누군가의 생명과 풍성한 삶을 위해서 복음을 전하고 어려운 자들을 위해서 도와주는, 구제하는 그런 삶을 최선을 다해서 할 때 우리의 그 기다림, 우리의 기다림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제물이 된다. 그러니까 우리가 기다리는 게 시간을 보내는 기다림이 아니라 치열하게 기도하고 정말 열심히 복음을 전하고 어려운 사람들을 위해서 지갑을 열면서 정말 옛날에 김동호 목사님이 무슨 얘기를 하셨냐면, 기독교인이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 아무런 죄책감 없이 하루 세끼 먹는 건 죄다라고 했어요. 뭔 소린가 했어요. 그러면서 어떤 통계를 얘기해 주시는데 전 세계로 놓고 보면 여러분 몇 끼를 먹을까요, 사람들이? 전 세계를 놓고 보면. 저는 무슨 생각이에요? 그래도 한 2.5끼, 1.3끼를 먹는 거예요. 그러니까 기독교인이 아무런 죄책감 없이 하루 세 끼를 먹는 건 죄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전 세계는 한 끼 먹는, 평균이 1.3끼라면 한 끼도 못 먹는 사람들이 있다는 거잖아요. 더 많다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어려운 사람들을 돕고 하는 것이 내가 남는 걸로만 해서는, 자, 나는 세 끼를 먹는데, 하나님 잘해주셔서 돈을 많이 벌어서 네 끼도 먹을 수 있게 됐어. 그러니까 난 세 끼를 먹고 네 끼 안 먹고 그냥 도와주지. 이렇게 해서는 이게 안 된다는 거예요. 누군가가 두 끼를 먹어야 평균적으로 1.3끼가 올라가서 뭐 1.5끼가 되든 2끼가 된다, 다 두 끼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매번 두 끼를 먹을 수는 없지만 매번 두 끼를 먹을 수는 없지만 그래도 정말 우리가 최선을 다해서 내가 그래도 요번에는 한 2.5끼, 2.7끼 정도는 줄여보고 그 다음에 어려운 사람들을 돕는 그런 일들이 대강절 기간은 시간을 무의미하게 그냥 보내는 게 아니란 말이에요. 다시 오실, 이미 우리는 오신 예수님이잖아요. 우리가 기다리는 대강절은 잘못 착각하면 성탄을 어떻게 기다리냐면 이미 오신 예수님을 기다리는 거예요. 생일 축하 파티 그 이상 그 이하도 아닌 기다림. 보일러 켜놓고 오케이 이제 조금 있으면 따뜻해지겠지 이런 기다림이 아니라, 보일러가 아니라 우리가 이 따뜻하게 만들기 위해서 가서 나무를 장작을 패고 뭐 나무를 또 이고 와서 불을 붙이고 그름도 하는 그 기다림이 교회 대강절을 기다리는 기다림이 되어야 해요. 최선을 다해서 우리가 교회를 위해서, 우리가 예수님을 위해서 살아가는 그 기다림은 하나님의 말씀의 약속이 성취된 그 기다림은 뭐냐면 치열하게 기도하고 치열하게 복음을 전하고 치열하게 어려운 사람들을 돕는 그 기다림이에요. 목적, 이미 오신 예수님이지만 이미 오실, 다시 그러니까 새롭게 오실 예수님을 위해서 우리는 준비하고 기다리는 그 기다림이 바로 진정한 대강절의 기다림입니다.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은 반드시 성취가 되는데 이미 우리에게 성취된 말씀, 성취된 약속이지만 아직 누군가에게는 성취돼야만 하고 성취될 약속입니다. 그 사람들을 위해서 교회가 최선을 다하는 그런 기다림이 돼야 기쁘다 구주 오실 것입니다라는 찬양을 부를 수 있는 교회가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에게는 이미 기쁘다 구주 오셨어요. 이미 오신 예수님을 기다리는 그 기다림이 아니라 앞으로 오실 주님. 이미 우린 약속을 통해서 예수님을 만났는데 그 약속을 통해서 예수님을 만나야만 하는 사람들을 위해서 최선을 다하는 교회, 그 기다림이 바로 우리가 진정으로 기다려야 하는 대강절의 본래 의미입니다. 이 말씀이 지금 우리 모두에게 임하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말라기서는 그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대강절은 주님의 약속을 기다리는 절기인데 이미 우리에게 주신 만남의 성탄의 기쁨을, 이미 우리에게 이루어진 성탄의 기쁨만을 기다리며 찬양하고 감사하는 절기가 되어서는 안 됩니다. 충분히 그건 감사하고 기뻐해야 할 사실이지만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우리 주님이 이 성찬식을 예식을 제자들에게 알려주시면서 하셨던 말씀, 나를 기려라. 내가 너희를 위해서 십자가에서 죽은 이 죽음을 기억하고 그 죽음을 위해서 너희가 살기 위하여 마음에 다짐하라. 이것이 성찬의 의미인데 이미 죽으신 주님만 기억하고 그것에 대해만 기해서 우리가 감사합니다, 눈물 콧물 쏟는 거는 예수님이 가르쳐주신 그 성찬의 의미를 반의 반의 반도 못 지키고 있는 거예요. 이게 슬퍼하고 막 이거 성찬은 그거 할 때가 아니라 내가 성찬을 하면서 하나님 나를 자녀로 삼아주셨고 우리를 교회로 불러주셨습니다. 내가 주님의 살과 피를 먹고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처럼 지금 내가 누군가를 지금 기도하고 있잖아요. 그 누군가가 예수님 만나야 합니다. 그 누군가도 이 주님의 살과 피를 먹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야 합니다. 이 마음을 담아서 성찬에 참여하는 것이고 그를 위해서 기도하는 시간이, 그것을 위해서 교회가 최선을 다하겠다는 그것이 바로 그 교회의 본질인 거예요. 다 오셔야만 하는 주님, 만나야만 하는 그 약속을 위해서 교회가 최선을 다해야 하는데 우리 교회는 이미 오신 예수님, 만난 예수님을 위해서 우리끼리 좋아요. 그래서 막 크리스마스 트리를 막 교회에 엄청 하고. 미국에 대표적인 교회가 있어요. Crystal Church. 수정교회, 우리는 한국 수정교회라고 그러는데 Crystal Church. 거기는요, 미국의 아주 뭐랄까 상징적인 교회입니다. 우리나라의 뭐 순복음교회? 뭐 그런 느낌이에요. 왜냐하면 미국이 가장 어렸을 대공황 때부터 이렇게 해서 그것을 지내고 세워진 교회라 엄청나게, 예, 대단한 교회입니다. 근데 파산했어요. 많은 이유가 있어요. 원래 그 목사님이 이제 은퇴하시고 자녀들이 교회가 워낙 크니까 자녀들이 맡았어요. 아들, 딸, 사위. 예, 아들 뭐 돈도 엄청 해먹고 그 문제 돈도 많이 해먹었지만 또 뭐가 문제냐면 그 교회가 가장 힘을 내는 데가 언제냐면 크리스마스랑 부활절 날 어마어마하게 교회 큰 행사를 합니다. 결국 그 빚을 감당 못해가지고 교회가 파산했어요. 저는 그걸 보면서 뭐 하는 짓이지? <laughs> 이게 뭐지? 교회가 복음을 위해서 구제하는데 돈을 쓰다가 돈이 모자라갖고 파산한 게 아니라 교회에서 부활절 크리스마스 축제 행사하려고 돈을 도대체 얼마나 큰 축제를 하길래 돈을 얼마나 갖다 붓길래 그거를 빚이 그렇게 늘어나서 결국 그 빚을 감지 못해서 파산했어요.
이건 시사하는 바가 굉장히 컸어요. 미국에 있을 때 저한테 굉장히 다가오는 게 엄청 컸습니다. 아, 이 교회는 진짜 하나님이 이 땅에 오신 본래의 목적을 처음에는 기억하고 그것을 지켜서 교회가 부흥하고 그렇게 성장했는지 모르겠지만 언젠가부터 완전히 잊어버렸구나. 그냥 보일러 켜고 그냥 기다리긴 기다리고 이것도 귀찮아서 IoT 아까 제가 얘기한 것처럼 미리 예약해서 집에 딱 들어가면 딱 따뜻한 환경 될 수 있는 그 기다리는 시간도 아까워서 그런 아주 편하고 안락한 그런 교회가 돼버리고 말았고, 그 교회에서 제일 처음 시작했던 게 뭐냐면 라디오 설교였어요. 우리로 얘기하면 유튜브 설교인데 그게 무슨 지금처럼 무슨 이렇게 코로나가 있어서 한 게 아니고요. 주차장이 엄청 넓어요. 그 주차장이 넓으니까 사람들이 주차장에서 내려서 교회까지 와가지고 저 뒤에 앉아있고 예배 드리는 게 싫은 거야. 그래서 목사님이 주차장에 앉아서 그냥 예배 드리라고. 그렇게 시작한 게 라디오 설교고요. 우리 성찬식 어떻게 하죠? 우리 교회는 그래도 앞에다 놓고 뒤에다 놓고 나와서 이렇게 하고 가시잖아요. 원래는 어떻게 했어요? 이게 다 이게 나르죠. 이게 왜 어떻게 성찬식이, 저도 그래서 어떻게 해서 이렇게 성찬식이 나르게 됐지? 원래 성찬식은 한 사람씩 나와서 이렇게 하는 건데, 미국에서 그 펜실베니아 쪽이었던 것 같아요. 정확하진 않은데 거기가 되게 추워요, 겨울에. 그래서 어떻게 했냐면 그 발 밑에 난로들, 이렇게 우리로 얘기하면 뭐라 그럴까, 그 온돌같이 이렇게 해놓은 거예요. 거기 앉아 있는데 성도님들이 또 다시 또 신발 신고 이렇게 나오는 게 귀찮은 거예요. 그래서 그냥 나르기 시작했대요. 이렇게 거기 앉아 계세요. 성찬식에도 나와서 그거 찍는 게 귀찮고 와서 그 따뜻한 아랫목이 좋아서 거기 앉아서 그거 좀 갖다 줘 이렇게 그 노력도, 그 성찬식 나와서 그 기다려갖고 주님 내가 하여튼 누군가 전도하려고 그러는데 좀 도와주세요. 그거 하는 것도 귀찮아서 그 기다림도 하기 싫어서 그 노력도 하기 싫어서 성찬의 의미는 완전 까먹고, 아, 좀 빨리 갖다 줘. 이 주차장에서 교회까지 오는 게 귀찮아서 라디오 틀어놓고 예배 드리게 만드는 그런 그 노력도 안 하는 교회가 대강절에 다른 누군가를 위해서 교회가 더 특별히 기도하고 내 지갑을 열고 그 다음에 어려운 사람들을 위해서 복음을 전하고 그 사람들에게 먹을 거 음식도 전하고 그들을 위해서 정말 모든 정성을 쓰는 그 노력과 그 치열한 그 노력이 귀하게 여기겠습니까? 안 하겠죠. 못합니다. 안 하게 돼 있어요. 이게 되게 신기한 거거든요. 과연 하나님이 기뻐하실까? 이 기다림은 하나님이 보실 때 쓸모 있을까? 무의미할까? 대강절이라고 우리가 많은 절기를 지키잖아요. 이미 우리에게 예수님의 십자가 보혈의 은혜가 임했잖아요. 기쁘다 구주 오셨네. 여러분 진짜 기쁘세요? <laughs> 아니 진짜 기쁘세요? 나는 결혼식 당일 날이 제일 기뻤거든요. 결혼 기념일 1년 지나고 2년 지나고 3년 지나고 5년 지나고 10년 지나고 20년 지나고 권사님들 뭐 어떠세요? 결혼식 <laughs> 기념일이 막 좋으세요? 난 당일이 제일 좋았어요. 난 세례받는 당일이 제일 좋았단 말이에요. 그때만큼의 충격과 막 없어요. 그런데 기쁘다 구주 오셨네를 백날 외친다 한들 안 기쁘거든요. 생각보다 안 기뻐요. 왜냐하면 성탄의 주인공인 예수님이 가장 기뻐하시는 게 빠진 그 기쁨이, 교회는 성령의 은혜가 움직이고 예수님이 주인이기 때문에 내가 믿음이 있든 없든 우리의 주인이신 예수님이 기뻐하지 않는 것을 위해서 우리가 아무리 노력한다 한들 거긴 제대로 된 기쁨이 안 나와요. 순간적으로 마치 캡사이신 같이 빵 한 번 치는 기쁨이 있을지 모르겠지만 꾸준한 기쁨이 안 생겨요. 내가 믿음이 없든 내가 예수를 믿는 내가 예수님을 구주로 믿는 한 내 안에 계신 그 주님이 기뻐하시는 것을 할 때 계속 그 기쁨이 지속되고 튀어나올 수가 있는 것입니다. 대강절은 주님이 오셨던 날을 기념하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기다리는 것이 아니라 주님이 오셔야만 하는, 만나야만 하는 그 사람들을 위해서 최선을 다해서 우리가 노력하고 수고하면서 기다리는 날이 되어야만 합니다. 이것이 대강절날은 더 특별히 그것을 위해서 노력하는 것이고, 나머지 날들은 정말 그것을 위해서 오늘 훈련한 그 훈련대로 그것을 우리가 이 몸에 익숙하게 잡은 다음에 열심히 이것을 위해서 노력해야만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성탄을 이제 12월 달에 오잖아요. 코로나, 지금 많은 어려움이 우리에게 있습니다. 여러분, 이미 우리에게 오셨던 그 주님이 우리에게 임한 주님의 그 약속이 이루어진 그 성취된 말씀이 우리가 사랑하는 그 누군가, 우리가 기도하고 있는 그 누군가에게도 이루어진 약속, 성취된 약속이 될 수 있는 그것을 위해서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기도하고 노력하는 우리 교회, 우리 모두가 되어야겠습니다. 하나님이 기뻐 받으시는 그 기다림의 날들이 되기 위해서 치열하게 기도하고 치열하게 전도하고 우리가 치열하게 구제하고 정말 배려하고 희생하고 절제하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이 시간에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이 시간에 기도하실 때 하나님,